이 전에 갔던 사람들이 진짜 매너 없게, 이 비가 잠깐 왔었는데 이 흙탕을 이렇게 해놨네. 상품차를 자기들 팔지도 않을 거면서 내가 팔 건데. 님 받을 때 좀 그래도 기분 좋게 받으셔야지. 이렇게 또 이거 보시고 그냥 뭐 세차를 해서 주지 뭐 이런 댓글 안 됩니다. 네, 진짜 서운합니다. 이렇게 노력하는 거예요.
아, 이게 너무 매너가 없다. 전에 본 사람들.
비 와서 그래. 그때 살짝 비 와가지고.
어,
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금일 출고하는 차량은요, 2012년식 쏘렌토R 2.2 TLX 최고급형이에요. 풀옵션 달려있는 차로 제가 우리 고객님 컨택을 해드렸고, 요 옆에 사세요. 지금 여기 수원인데 그 옆에 오산에서 지금 만나고 계약서 쓰고 저희가 이제 차 출고하러 여기 온 상태입니다. 상태가 우리 고객님이 한 번에 저희와 이제 유선상 통화하시고 오케이 해주셨어요. 그 전에 이제 차를 아시는 분도 많더라고요, 딜러도. 근데 그 중에서도 초면인 저를 택한 이유가 이제 다른 분들한테 조금 안 좋은 인상을 좀 받으셔가지고 <laughs> 조금씩 그래서 막 차 막 1년도 안 됐는데 폐차해버리고 좀 성격이 좀 화끈하세요.
당하셨죠.
레슬링 하셔가지고 이렇게 등치도 이렇게 밥셉처럼 이렇게 되는데 고객님이 진짜 그냥 마음에 안 들면 폐차. <laughs> 그래서 사장님 이거 마음에 안 든다고 폐차하지 마세요. 저도 다시 주셔야 됩니다 라고 상담을 해드리고 지금 계약서 쓰고 온 상태인데요. 차는 TLX 최고급형이라서 또 2.4륜입니다. 우리 고객님 낚시를 많이 다니셔가지고 4륜 차를 꼭 반드시 찾으셨고, 뒤에 시트가 좀 완벽히 눕혀졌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요거는 살짝 올라와요. 제가 확인했는데 살짝 올라오고, 옵션은 뭐 풀옵션 다 달렸습니다. 파노라마, 선루프, 내비, 후카, 버튼 시동까지 다 달려있는, 운전석 통풍까지 있어요. 멋져요. 딱 이 쏘렌토 진짜 나왔을 때 인기 진짜 많았는데 제 친구들도 많이 샀었는데, 이 타이어를 이게 이 보면서 이 보세요. 여기 진흙 보이세요? 이런 거 좀 며칠 전에 비 와가지고 이제 상품화 시키면서 들어오면서 이렇게 좀 해놓은 것 같은데, 그래도 손가락 안 집어넣어도 보이죠? 이 윤곽이 지금. 많이 살아있죠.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. 이건 뭐 그냥 타이어를 갈아 놓은 것 같아요. 고객님 엄청 좋아하시겠네. 맨날 갖고 오면 타이어 가는데 막 돈 많이 쓴다고 뭐라 하셨었는데, 자, 키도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두 개나 달려있고, 전동 시트도 네, 잘 되고요. 시트도 베이지 시트 이런 거 원하지 않으셨어요. 브라운 시트. 왜냐면 이제 낚시하면서 약간 차가 지저분해질 수 있어서 검정색 가죽 시트를 원하셨고, 버튼 시동도 있습니다. 이렇게 별건 아니지만 이런 그 LED 이렇게 좀 해놓으시고, 눈도 깜빡깜빡 되네 이거. 네. LED 해놓으신 건 이전 차주님이 진짜 관리를 굉장히 깔끔하게 잘하신 것 같아요. 파노라마 썬루프도 이음 없이 잘 되고, 뒤에까지 이렇게 열면은 개방감이 굉장히 좋죠. 아, 여기 시트 이거 12년식이거든요? 시트 보세요. 진짜 깔끔하지 않습니까? 카메라도 달려있고, 후방 카메라, 내비까지 달려있습니다. 버튼 시동 있고요. 풀 오토 에어컨 달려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열선이랑 통풍, 운전석만 조수석 열선 달려있고, 키로수는 15만 2851km. 15만 2851km인데, 이 고객님이 그 전에 조금 이 중고차에 대한 인식이 좀 많이 안 좋으셔가지고 차를 살까 말까 고민하시다가 그 전에 타고 계신 그 2004년 쏘렌토를 아시는 분이 사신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엄청 진짜 튜닝도 많이 해놓으시고 관리를 깔끔하게 해서 그 지인분이 그냥 바로 단숨에 가져가셨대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다른 지인분 차를 타고 이제 출퇴근을 좀 얻어 타고 다니시는데, 그냥 속 시원하게 이번에 임대주택 당첨이 아직 안 됐죠. 14일 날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임대주택 이제 갈 것 같은데, 곧 당첨되면 그거 하면서 이제 차도 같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었고요. 뒷자리도 와, 시트 좋아요. 상태가 이게 12년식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? 썬팅도 루마 썬팅으로 다 돌려드리고, 조금 열렸네. 점검하고 안 나갔나 보다. 그래서 이게 7인승입니다. 네. 이쪽에 뒤에 빼가지고. 근데 우리 고객님은 7인승은 별로 원하지는 않으셨어요. 근데 옵션이 너무 빵빵해서 5인승이 더 좋다고 하셨습니다. 거의 탈 일이 없으니까. 뒤에도 이렇게. 아, 이거 진짜 우리 타면은 괜찮겠다. 그렇지 않아요? 이거 시트 갈아놓은 게 아니잖아 지금. 그러니까 연식 대비 키로수를 보면은 1년에 2만을 안 탄 겁니다. 2만을 안 탔으니 차도 상태도 굉장히 적정 키로수를 탔고 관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해가지고 지금 소리도 그렇게 크지 않지 않습니까?
전체적으로 굉장히 느낌이 좋네요. 딱, 아, 요 차다! 뭐 이런 느낌 있는 차 제가 가끔 이제 판매 영상 올리기, 소개 영상을 올리긴 하는데 그런 느낌입니다. 역시 저는 차를 잘 고르는 것 같아요. 고객님이 뭐 하자를 컴플레인을 걸 수 없는 그런 차로 1,000만원짜리 차든 2천만원짜리 차든 3천만원짜리 차든 외제차는 취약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외제차는 취약하죠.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상식 그리고 어떤 그 지식 이걸 총동원해서 차를 진짜 신중하게 컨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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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시고 저희 그 다둥이차 지금 구독자 수 이제 곧 있으면은 1000명 좀 될 것 같은데 그때 1000명 되면 이제 라이브 방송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요런 차 괜찮은 차 하나 놓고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한번 경매? 뭐 이런 뭐 그런 개념으로 실시간 방송도 할 수 있게끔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. 저희 다둥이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상으로 2012년식 쏘렌토R TLX 최고급형 출고 영상 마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빨리 1000명 화이팅! 1000명.